안녕하세요, 학신입니다. 이 버전 2 기업 공부하는 법, 내가 공부하는 법. 처음에는 종목 선정을 하지. 종목 선정 같은 경우는 주변 정보, 관심 정보, 뭐 내가 관심 있었던 것들, 뭐 지금은 또 2차 전지, 뭐 AI 막 이렇게 하면서 로봇주 막 이런 거면서 뭐 이렇게 이슈화 되는 것들이 주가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구독자분들의 댓글 뭐 이런 것들을 알아보고 싶다 그러면 그런 것들 이 먼저 1차적으로 선정을 하고, 그리고 나서 회사에 관한 것들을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것들 있잖아. 사람을 알든지 회사를 뭐 취업하든지 하면 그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, 연봉은 대략 얼마고 평균적으로 뭐 근무 시간 뭐 이런 걸 알고 가잖아, 맞지? 알고 와, 이 18시간씩 일하네. 그러면 처음부터 손절을 하고 알아볼 생각도 안 하잖아. 연봉이 너무 작다 이러면. 그런 것처럼 종목 선정을 하면 나만의 기준이 있을까 이가 맞지? 나 같은 경우는 재무제표를 위주로 본다. 그러면 재무제표를 보려고 그러면 간단하게 나와 있는 게 네이버 금융이나 그런 걸 보고, 뭐 네이버 금융 같은 거를 보면은 네이버 금융 한번 볼까? 네이버 금융 이거 봐봐. 네이버 금융 이런 증권회사에서 뭐 월덱스를 검색해 가지고 보면은 첫 페이지에 나오잖아요. 이렇게 간단하게 재무제표 빨간 거 없고, 빨간 거 있을 수도 있어. 하지만 뭐 매출이 우상향 되어 있고 영업이익도 우상향 되어 있고, 오, 괜찮네, 맞지? 그러면서 대략적으로 차트 모양도 안 보고 월봉 크게 크게 막 길게 우상향 되어 있고, 맞지? 몇 년 전부터 2010년부터 이렇게 오 괜찮다 이 정도 되고, 뭐 주식수도 괜찮고 뭐 액면가도 괜찮고 뭐 외국인까지는 뭐 그건 선택이지만 시총도 낮은 거 확인하고, 그랬을 때 이제 네이버 금융을 간단하게 봤다라고 하는 거지. 그리고 무엇을 하는지 사업 비즈니스, 월덱스 같은 경우는 ingot을 만들고, 뭐 조선선재 같은 경우는 용접봉을 만들고, 얼마 전에 봤던 뭐 CS윈드 같은 경우는 뭐 풍력 그거 타워를 만들고 100m짜리 막 80m짜리, 루트로닉 같은 경우는 뭐 화장품 그 미용 치료 기계를 만들고, 뭐 삼화 콘덴서는 뭐 MLCC 뭐 이런 거 있잖아. 삼성전자는 반도체 이런 식의 그게 어떤 사업성이 더 늘어날까. 얼마 전에 또 봤던 뭐 LPG 같은 뭐 E1 같은 거 충전소 싸긴 굉장히 싼 거 같은데, 재무도 탄탄하고 싼 거 같은데 LPG를 계속 쓸까를 생각했을 때는 또 물음표가 딱 던지지니까 막상 알아는 봤지만 사지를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겠지. 그래서 하는 일을 보고, 그러면 그런 걸 하는 걸 보려고 그러면 홈페이지를 눌러본단 말이야. 홈페이지를 다시 눌러보면 월덱스에 들어가 보면 종목 분석 이런 데 들어가 보면 두 번째 기업 개요에 홈페이지 주소가 있어요. 아니면 그냥 주소창에다가 홈페이지 딱 치면 되고, 그러면 월덱스 눌러보는 기라.
그럼 이 반도체 산업에 요런 원판, 여기에 특수가스를 분사하면 깍 끼어 가지고 분사하면 여기서 가스가 분사되겠지. 그런 것도 얘들 홈페이지 조금 바뀌었네. 기업 소개 실리콘 쿼츠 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내식성이하고 2단 링 이런 것들을 하는데 얘들이 다른 데보다 뭐 좋을까? 뭐 이런 거 있잖아. 좀 이렇게 늘어날까? 그런 것들을 또 한번 판단하고, 홈페이지 얘들 말고 또 어디 것도 홈페이지 보고, CS윈드 이렇게 홈페이지 가보니까 홈페이지 가봐야 돼. 뭘 하는지 홈페이지는 좀 자세하게 나오거든. 그리고 IR 자료를 자기들이 했는 것도 올리기도 하고, 사업 풍력 타워 이런 거, 풍력 타워란 말이야. 타워 있노? 친환경 이런 풍력 타워 몸통 이게 한 80m, 100m, 120m씩 한단 말이에요. 프로필 터빈 이런 것도 있고 해상 풍력도 있고, 오, 괜찮네 뭐 이런 걸 생각하면서 이제 선정하기도 하고, 그러면 이제 이런 거 대략적으로 나와 있는 건 다 보고, IR 자료 뭐 IR 자료는 그 인터넷 들어가 가지고 이제 요거 뭐 구글에 들어가서 파도 얼마 전에 했지, 이거 CS 윈드 수니파 CS가 이거 CS 윈드 PDF 이하면 PDF 파일 증권회사에서 한 게 나오거든. 그럼 이런 것들을 눌러서 봐도 되고, 공짜로 이런 거는 공짜로 많이 되니까 그런 거 봐도 되고, 아니면 뭐 이렇게 또 다른 걸 유튜브를 봐도 되고, 그러면서 또 자료를 모으고 그걸 한번 더 훑고, 그리고 전자공시, 요거는 전자공시 사이트지. 이런 전자공시 다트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전자공시라고 검색하면 돼. 여기 뭐 CS 윈드를 누르는 게 CS 윈드. 그럼 여기 이제 그 여기에 대한 공시를 한 공시는 공개적으로 적시를 했다라는 게 공시하냐. 전자공시, 전자칠판에다가 우리 회사가 뭐뭘 했습니다, 뭐뭘 했습니다, 보고서가 이렇게 있고 이런 걸 공시했다고. 그런 걸 이제 사업 보고서를 눌러보는 게라. 가만 이제 이 회사의 뭐 회사 대표가 누구고 회사가 언제 설립됐고 뭐 하는 일은 뭐고 서비스는 어떤 거고 있고 매출은 매년 어떤 식으로 늘어났고 이런 것들이 쭉쭉 나온단 말이야. 그 위험한 거 이런 걸 쭉 다 봐야 돼. 처음에라. 처음엔 눈에 안 들어오니까 나 같은 경우도 처음에 보면 사업 이거 뭐고 이거 유튜브 처음 할 때 봐볼래? 기도 안 찬다. 본래 내 거 내가 유튜브 처음 했는 거를 거의 어떤 산업을 봐야 되겠지? 내가 이거 건설에 서희건설이 있었거든. 서희건설 저 밑에 내려보면 자이에스앤디 서희건설 이런 거 같은 거는 눌러보면 언제고 20년 8월, 20년 5월인가 6월 그쯤에 내가 처음 공부를 했으니까 그때는 이 모를 때 33분짜리를 한 방에 이제 했는 건데 아무것도 모를 때 하나씩 하나씩 다 보는 걸 영상으로 찍었거든. 그런 것처럼 이걸 다 읽어봐야 돼. 처음에는 눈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.
눈에 이제 운전하다 보면 자주 보이고 자주 가는 곳은 대략 그 요점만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데, 처음에는 여유가 안 생겨가지고 뭐 차의 옆에가 내 차로 다가오니 마니 앞에 차가 설까 말까 이런 오만 신경을 다 쓰다 보니까 시야가 좁아지잖아. 그러니까 이거 처음엔 다 읽어봐야 돼. 다 읽어보고 어느 정도 나중에 눈에 익다 보면 볼 것만 보고 더 줄일 수 있는 거죠. 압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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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축. 지금 나 같은 경우는 거의 매출 뭐 이런 거 보고 무슨 일 하는지 보고 뭐 연구비 뭐 얼마 쓰는지 보고 뭐 그리고 또 배당 얼마씩 주는지 이거 그 몇 년 평균 배당 보고 또 얘들 재고를 어떤 식으로 관리하는지 보고 뭐 그런 거 있잖아. 매출 채권 회전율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그런 식의 이제 평균 근로 임직원들에 대한 감사가 이거 임직원 어딨네. 임원들 요거 평균 근속이 몇 년이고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것들을 대략적으로 보기 때문에 영상을 찍기 위해서는 풀로 다 보지만 만약에 간단하게 본다면 그런 식으로 보게 돼 있는 거지. 그럼 시간을 더 줄일 수 있는 거고 더 많이 볼 수 있는 거지. 그런 식으로 쭉 보고 나면 압축이 될 거 아니야. 자기가 이제 그 재무제표, 그 전자공시 안에 재무제표도 있고 주석도 있고 다 봤나 그랬죠, 맞지? 그러고 나서 다시 네이버 금융을 다시 한번 더 이렇게 또 보는 거지. 그때 봤을 때, 어제 봤을 때, 오늘 봤을 때, 내일 봤을 때 다 다르거든. 내 마음이 처음에 공부해가지고 그 눈에 들어온 것 같고, 1년이 지났을 때, 2년이 지났을 때, 3년이 지났을 때 눈에 들어온 건 다를 거 아니야. 계속 계속 노하우 쌓이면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초심에서 계속 보게 된다면 계속 새로운 게 각성되면서 노하우로 쌓일 거 아니야, 맞지? 그러면서 그게 다 내 거가 되는 거지. 나는 그거를 그 말하면서 하고 눈으로 보고 그리고 그걸 영상으로 녹화를 뜨다 보니까 최소 두세 번, 네 번을 보게 된다라는 거지. 그 피드백까지 본다라면, 한번 내가 말한 걸 틀린 게 없는가로 본다라면 그것까지 하면 한 세네 번, 적게는 세네 번, 많게도 한 세네 번 되겠네. 근데 요즘은 그 영상이 뭐 한 30분짜리, 20분짜리로 딱 줄었는데, 옛날에는 한화솔루션, 한화 거, 내 거 엄청나게 길었다. 한화 요거 3년 전인데 2시간 9분짜리다. 원테이크. 2시간 9분을 앞에 뒤에 이거만 해가 잘랐다고. 중간에 코 훌쭉훌쭉거리는 거, 이거 낮에 하다 보면 이렇게 내 비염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그냥 편집 없이 그냥 앉은 자리에서 최소 2시간 10분 동안 떠들었다는 거지. 눈 뻐꾸마 해가지고 이런 걸 왜 안 주냐고 누군가는 말하지. 그러면 공부를 하고 올리지. 야, 내가 공부하는 거를 계속해서 노하우를 쌓으려고 그걸 영상으로 만드는 게 컨셉인데, 공부를 하고 올리면 공부를 한다고 내 그게 내 100% 내게 되냐고. 아니거든. 오늘 했을 때 다르고 내일 했을 때 다르고 1년 뒤에 했을 때 다르고 해마다 다를 건데, 각 그 보는 사람의 만족도를 맞추려고 그러면 한도 끝도 없다. 나는 보는 사람의 만족도를 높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거를 공부하려고 올리는 거다라는 게 포인트라는 거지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런 게 3년 전 거, 3년 전 거, 3년 전 거, 5개월 전 거 이런 식으로 그 내용이 줄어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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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축되면서 뭐 재미나 이런 것들은 모르겠고 그런 식으로 바뀌겠는 거지. 그러면서 나만의 제 점수 포인트를 가지고 싶은가에 뭐 점수 몇 점, 돈 잘 벌 것 같은가, 지금인가, 싸냐, 경영자는 걱정이 없냐, ROE는 영업이익률은, PER는 뭐 PEG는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multiple을 계산하고 그 중에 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나을까 고민하고 고민하고 포트폴리오를 변경하고, 어찌 보면 나만의 ETF를 선정하는 나만의 기준인 거예요. 이런 나만의 틀이 있는데 뭐랄까 아까 다시 말했다시피 그 상장한 지 얼마 안 된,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얼마 전 같은 게 뭐 파두 혹은 뭐 얼마 전에 또 올라와 있는 뭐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그 뭐 자금 땡겨 가서 올라와서 상장하는 기업 뭐였더라? 한번 볼까? 다시 한번 볼까? 그런 것들을 네가 뭘 안다라고 하면서 얘기를 하냐? 당연히 모르니까 투자를 안 하지. 이 봐봐. 파두, TNL, S3W, DY 파워, D 이건 다 내 거네, 맞지? 루트로닉, 선진뷰티. 회사를 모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거를 보려고 하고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거는 막상 나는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게 나의 신조고 나의 그 뭐 루틴이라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걸로 세상을 판단하려고 한다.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세상을 판단했을 때 부족함이 있으면 더 채우면 되고, 부족함이 넘치면은 안전하게 보수적으로 가면 되는 거고, 맞지? 내가 내 스스로가 계속 공부를 한다는 건데 이거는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한다. 나는 하여튼 이런 식으로 주식 공부를 한다. 끝!